여러분, 지금도 통장에 들어와야 할 돈을 놓치고 계신다는 사실 아십니까? 세금은 열심히 냈는데 돌려받을 돈은 그냥 사라지고 있다면 억울하지 않으세요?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국민 수백만 명이 신청만 하면 받을 수 있는 세금 환급금을 놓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숨은 돈 어떻게 찾고 챙길 수 있는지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통장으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돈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서울의 한 직장인 A씨. 연말정산 끝나고 나는 세금 다 냈겠지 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친구가 알려줘서 홈택스 들어갔다가 무려 32만 원 환급금이 숨어 있는 걸 발견했어요. 이 돈이 왜 여기 있지? 싶었지만 신청 버튼 한 번으로 통장에 꽂혔습니다. 또 경기도에서 맞벌이하는 30대 부부는 아이 돌보느라 바빠서 자녀 장려금을 신청하지 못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되어 신청했더니 무려 110만 원을 돌려받았죠. 그 돈으로 아이 학원비를 내고 남은 돈은 저축까지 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놓치고 계신 거 있지 않나요? 정확한 국내 통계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미국 국세청 자료를 보면 2021년 기준 약 1억 달러, 우리 돈 1,300억 원 이상의 환급금이 주인 없는 채 남아있었다고 합니다. 세금은 걷어가는데 환급금은 국민이 찾지 않아서 국고에 그대로 묶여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 역시 사정은 다르지 않습니다. 특히 고령층, 저소득층, 또 20대 사회초년생들이 제도를 잘 몰라서 환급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는 별로 낼 세금도 없으니까 받을 것도 없겠지 하고 넘어가는데 실제로는 신청만 해도 받을 수 있는 경우가 엄청 많습니다. 환급금 찾는 기분 딱 이래요. ATM에서 생각지도 못한 돈이 툭 튀어나오는 느낌. 어떤 분은 숨은 돈 찾는 재미에 홈택스를 자주 들어간다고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도 혹시 통장에 보너스가 들어오면 기분 좋아서 괜히 은행 앱 열어보고 또 보고 하지 않나요? 환급은 국가가 베푸는 은혜가 아니라 여러분이 돌려받아야 할 당연한 권리입니다. 단 환급 신청에는 3년 시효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21년에 발생한 환급금은 2024년 말까지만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환급을 악용한 사기 문자나 보이스피싱도 조심하세요. 국세청은 절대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계좌 입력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 사연은 복지 사연입니다. 이분들도 복지를 알아보고 바로 되신 분들이죠. 서울 68세 김 어르신은 나는 기초연금도 안 될 거야 하고 신청조차 안 했습니다. 하지만 주민센터에서 확인해보니 대상자였습니다. 신청 후 매달 30만 원씩 연금을 받고 병원비에 큰 도움이 됐습니다. 또 어떤 자영업자는 빚 때문에 가게 문 닫을 위기였는데 소상공인 채무 조정을 통해 이자가 절반으로 줄고 다시 장사를 이어갔습니다. 이 모든 게 몰라서 못 받던 것들을 한번 신청했을 뿐입니다. 한 어르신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복지는 국가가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찾아가야 내 것이 된다. 맞습니다. 여러분이 모르고 지나친 혜택은 결국 사라지고 맙니다. 세금 환급도 똑같습니다. 내가 낸 세금, 내가 돌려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1. 연말정산 환급. 의료비, 교육비, 기부금, 월세까지 꼼꼼히 챙기면 환급 가능. 직장인이 놓치는 대표 항목 월세 세액공제. 2. 근로장려금 EITC. 일을 하지만 소득이 적은 분들께 주는 제도. 1년에 최대 300만 원 이상 받을 수도 있음. 3자녀 장려금. 자녀 있는 가구의 지급. 맞벌이든 외벌이든 조건만 맞으면 가능. 4주택자금 공제. 전세대출 이자, 주택담보대출 상환액 일부 돌려받을 수 있음. 5. 미수령 환급금. 홈택스 미수령 환급금 조회 메뉴에서 확인. 소멸시효 3년 지나면 국고로 귀속 반드시 확인해야 함. 그럼 지금 바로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국세청 홈택스에 접속 공인인증서 간편인증 가능 로그인. 마이 홈택스 메뉴 환급금 조회 클릭. 계좌번호 입력 환급금이 있으면 신청 완료. 만약 컴퓨터가 어려우시면 가까운 주민센터에 가서 환급금 조회하고 싶다 말씀만 하시면 담당 공무원이 도와줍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바로 국세청 홈택스 들어가서 환급금 조회 버튼 눌러보세요. 생각지도 못한 돈이 여러분 통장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내 가족, 내 이웃의 삶을 지키는 길이 됩니다. 감사합니다.